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이십오 일째입니다. 힘차게 모아 저포기 전에 네, 오늘은 편견과 선입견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영자 씨의 그 영상을 봤는데 본인이 삼십, 삼십 대 초반에 뭔가 굉장히 그 본인 스스로가 아, 굉장히 힘든 시기에 이걸 어떻게 하면 내가 돌파할 수 있을까 하다가 기존에 살아왔던 내 방식을 모든 걸 바꿔보자. 특히 본인이 절대적으로 어, 못한다, 아니다, 난 이건 못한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을 일부러 해봤다고 해요. 특히 그 움직이는 동물들 뭐 이런 움직이는 것들을 굉장히 무서워하고 싫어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일 먼저 강아지를 키워보기로 해서 실제로 키웠다 이러면서 어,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도 본인이 절대 먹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나는 정말 싫어하는 음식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 먹어보고 강아지 키워보고 해봤더니 예, 모든 게 편견이었다, 아, 선입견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영상을 보는데 예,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스스로 본인의 한계를 깨트리고 어, 키워가고 있구나. 사-, 삼십 대 초반에 그걸 깨달았구나. 이런 거를 저도 어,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 우리는 나는 내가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게 생긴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릴 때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교육이 이렇게 우리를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난 주로 이런 걸 못해, 이런 게 별로야, 뭐 이런 게 있죠. 근데 뭔가 지금 내 현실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자꾸 좋은 것만 찾지 마시고 이 이영자 씨처럼 내가 극도로 싫어했던 것, 내가 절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나하고는 정말 안 맞는다고 생각한 그 어떤 거에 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도전이라기보다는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아, 이게, 어, 이런 부분도 내가 할 수 있구나, 이런 어떤 내 에, 크기를 크게 만들 수 있고 가능, 가능성의 에, 그 가지수를 여러 가지로, 어, 더 늘릴 수 있는 거죠. 저도 자기계발서만 계속 쓰다가 아, 에세이를 좀 써봐야겠다. 근데 소설에 대한 거는 아예 저는 나는 소설은 못 써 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단정적으로 어, 에세이까지 쓸 수 있는데 난 소설은 못 써, 이런 생각이 저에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을 보면서 아니지, 나도 어, 뭐 지금 뭐 김일환 작가님이나 정유정 작가님 같은 그런 장편은 못 쓰더라도 저는 왠지 나만의 소설을 써보자. 일단 그래, 뭐 짧은, 나는 짧은 소설을 쓸 수 있겠다. 소설이라고 다 길어야 되느냐, 짧은 소설을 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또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짧은 소설에 대한 도전, 경험, 이런 걸 해보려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내가 절대적으로 나는 이런 거 못해 라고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른 방향으로, 아, 다른 방향, 제가 장편 소설을 못 쓰면 어, 단편 아니면 아주 짧은 나만의 스타일로 소설을 쓸 수 있다. 어, 또 나만의 스타일로, 내가 저걸 못하면 나만의 스타일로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거를 찾아보셔서 한번 경험해보는, 그래서 나의 파이를, 내 능력의 그릇을 키우는, 가능성의 크기를 키우는 어, 그런 경험들을 해보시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되려 붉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내가 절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분야까지 도전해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렇게 내 그릇을 키울 수 있고 가능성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지혜들을 팔월 이십육일에 내 책으로 고전이답했다마땅히살아야할삶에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넓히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고독의 여러분들, 우리는 이미 독서를 통해서 우리의 능력의 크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읽, 읽, 읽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벽돌책도 어제부터 도전했습니다. 우리는 꾸준히 백사 일 동안 백 일 가까이 이 꾸준하게 벽돌책을 해냅니다.
이거 외에도 내가 절대 읽을 수 없다고 생각한 그런 책도 도전합시다. 그리고 내가 나하고는 절대 안 맞아, 나한테는 뭐, 어, 그 격에 떨어져, 이런 생각을 버리고 편견과 선견을 버리고 어떤 경험, 최대한 할 수 있는 경험은 다 해봅시다. 어쩌면 난 도저히 저 일은 못해 하는 그곳에 가서 한번 경험을 해봅시다. 그러면 새로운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나, 더욱 커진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나에 대해서 새로운 면을 발견하고 만나요. 그런 면이 있으셨네요. 우리 고독이 만일동지 여러분, 멋지십니다.